안녕하세요. 노잼광주 홍진실입니다. 오늘은 한 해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2023년 화제가 됐던 광주의 핫이슈 TOP10 바로 알아보실까요? 구독 구독! 2023년 광주의 핫이슈 첫 번째는 로또 1등 70억 당첨입니다. 2023년 1월 28일에 진행된 제1052회 로또 복권에서 광산구 쌍암동의 프렌드 24심에서 1등이 무려 3게임이나 당첨됐다는데요. 심지어 3번의 당첨 모두 한 사람한테 나왔고요. 당첨 금액이 무려 70억 원이나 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전국적으로 이슈가 됐습니다. 2월 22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 소식을 밝힌 이 당첨자는 세금을 제외한 47억 원의 실수령액으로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와, 70억이라니 저도 당장 오늘 로또 사러 가야겠습니다. 두 번째, 전두환 손자의 광주 방문 및 5.18 참배입니다. 2023년 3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이 마약 관련 검찰 조사를 마친 후 광주를 방문했었는데요. 5.18 유가족을 포함한 모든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하고 싶다고 밝힌 전 의원은 5.18 민주화운동 43주년 추모식에 참여해 희생자들을 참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두환 일가 중 처음으로 이 추모식에 참석하며 전국적으로 이슈가 됐습니다. 세 번째, 광주 제한급수 역대급 위기입니다. 2022년부터 저조한 강수량으로 극심한 가뭄에 빠졌던 광주. 상수원인 동복댐의 식수 고갈로 인해서 2023년 1월부터 제한급수 위기에 놓였었는데요. 다행히도 강수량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고 그렇게 가뭄은 천천히 회복됐지만 6월 말에는 오히려 폭우로 인해 심각한 홍수 피해를 입기도 했는데요. 내년에는 제발 무사히 지나가길 바라야겠습니다. 네 번째, 도둑질 잡고 보니 또 현직 경찰입니다. 2022년도에도 광주 경찰의 자전거 절도와 금품 절도 사건이 있었죠. 안타깝지만 올해도 이 차량 절도와 금품 절도 사건의 범인이 경찰로 밝혀져서 화제가 됐습니다. 이런 사건들로 인해 경찰청에서는 내부 집중 감찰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지난달 11월에는 수사 무마, 인사청탁 관련 사건 브로커 이슈가 터지면서 시민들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무너진 화정동 아이파크 철거 소식입니다. 2022년 1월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화정동 아이파크 붕괴 사건이 일어나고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지난 2023년 7월 드디어 철거 계획이 발표되는데요. 하지만 당초 전면 철거를 내세웠던 것과는 달리 1층부터 3층을 제외한 부분 철거를 한다고 밝혀서 논란이 됐었죠. 입주 예정자들의 강력한 비난으로 전면 철거로 계획을 수정하게 됐고요. 현재 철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철거 완료 계획이 2025년 5월이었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여섯 번째, 정율성 역사공원 이념 논란입니다. 광주 태생의 중국 음악가인 정율성의 역사공원 사업이 심각한 이념 논쟁 이슈로 휘말리게 됐는데요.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의 정율성 공원 계획 전면 철회 주장을 시작으로 이 갈등은 더욱 깊어만 갔습니다. 광주시는 2000년 중반부터 국가 주도적으로 진행된 정율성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2023년 말 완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철회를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현재까지도 여러 시민단체들의 반대 집회가 열리는 상황. 과연 정율성 역사공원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일곱 번째, 무등산 정상 개방 아직은 아니에요 입니다. 1966년에 들어선 공군부대 때문에 무등산 정상은 출입 금지 구역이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2011년부터는 1년에 1, 2회 정도만 이벤트성으로 개방이 되다가 2023년 9월 무등산 정상이 상시 개방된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었죠. 하지만 무등산 정상에 있는 천왕봉, 지왕봉, 인왕봉 중 인왕봉만 개방이 되면서 아쉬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물론 방공포대의 완전 이전과 함께 나머지 두 개 봉우리도 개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죠. 여덟 번째, 지지부진했던 복합 쇼핑몰입니다. 2022년 9월 광주시가 복합 쇼핑몰 추진 방향을 밝힌 후 신세계와 현대, 롯데 등 여러 기업들이 광주의 복합 쇼핑몰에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이후 신세계와 현대의 사업 계획서가 제출됐지만 사업은 흐지부지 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10월 신세계가 어등산 관광단지 부지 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서 60일간의 협상 절차가 시작됐는데요. 12월 22일 신세계 프라퍼티는 어등산 관광단지 부지 개발 공동 추진 사업 협약을 체결하고요. 2025년 말 착공을 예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진짜 되는 거 맞겠죠?
아홉 번째, 드디어 광주 운전면허 시험장 착공입니다. 1997년 운전면허 시험장의 나주 이전 이후 26년 만에 광주의 운전면허 시험장 건립이 다시 추진됐는데요. 총 사업비 328억 원을 국비로 투입해서 광주 북구 삼각동 일대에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3년 11월 착공식을 통해 공사를 시작한 운전면허 시험장은 2025년 말 완공 이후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면허 따려고 나주까지 가야 했던 고생, 드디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마지막 10번째, 광주FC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 소식입니다. 2022년 파죽지세로 1부 리그로 승격했던 광주FC가 전 구단 상대 승리라는 역대급 기록을 쌓으면서 구단 최초 K리그 3위를 기록하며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 진출 티켓을 얻어냈다고 합니다. 광주의 축구 돌풍을 일으켰던 광주FC. 내년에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도 꼭 만나면 좋겠네요. 구독 구독! 자, 지금까지 2023년 광주의 이슈 10가지를 알아봤는데요. 2024년에도 노잼광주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